농현입니다. 생각보다 밭을 안 놓은 분들이 많네요. 이 동네는 여기가 수륜일 거예요. 수륜인데 더 많은 것 같아. 자, 일단 순의 양, 그리고 열매 있긴 있는데 올해는 틀리죠. 올해는 근 2년 정도 7, 8월, 7월은 별로지만 8월, 9월이 시세가 좋았어. 근데 올해는 8월이 시세가 재미가 없어. 왜? 자, 원체 가수가 맛있어요. 자, 개인적으로 복숭아가 아, <laughs> 정말 맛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가기 힘들다. 아무쪼록 하늘이 이 시세를 결정한다 이런 얘기가 틀린 얘기가 아니에요. 그리 좀 많이 생각해요. 지금 후작했는 분들은 깔이나 모양은 좋은데 이 맛이 없다 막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, 아무쪼록 지금 전체적으로 열매 시세가 안 좋아. 자, 선택을 항상 하세요. 자, 그래도 말이에요, 맛이 있다면 충분히 한번 경쟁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맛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고, 근데 맛은 이미 토양의 양분에 많이 지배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입니다. 위에서 보면 괜찮은데 밑에 보면은 또 확 다르잖아요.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. 기럭지 너무 많이 빠지고, 종자다 종자다 그런 것보다는 환경이지. 8월에 너무 비가 오고 습했어. 그런 환경이 열매를 바꾼 거지. 만약에 꼬두박이면 또 다른 결과물이 나타날 거는 것 같아요. 근데 일찍 꼬두박을 심어서 지금까지 끌고 온다, 그게 또 쉬운 것도 아닌 것 같고, 그러니 다양하게 생각하세요. 이상입니다. 얘는 바람이 순환하니까 흰가루도 많죠. 아, 이거는 들어갈 수가 없어. 아우, never never never. 탱기를 안 뽑았을 거예요. 안 뽑았겠지? 설마 탱기를 다시 꼽았겠나? 어? 꼽았을 것 같은데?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. <laughs> 탱기를 다시 꽂고 비닐 당겨서 덮었다는 얘기인가? 아, 일이 많았을 건데요. 아우, 정말 덥긴 덥다. 아우, 하여튼, 덩굴을 어떻게 한다는 계산이죠. 하여튼 <laughs> 다양한 방법론이 있어요. 자, 아우, 너무 <coughs> 열이 세다. 자, 습하고 열이 세고, 아무쪼록 이것도 하나의 방법론이에요. 저렇게 하는 이유는 덩굴이죠. 덩굴 어떻게든 빨리 삭아야 되니까. 자, 참고하세요. 항상 하우스 주위에 보세요. 주위가 습이란 영역에서 좀 벗어나야 돼요. 이렇게 습을 가지고 있으면 다음 시즌에도 습은 이어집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배수를 더 시원하게 할 수 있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봐요. 그래도 물도 지나가고. 자, 참고하세요. 이상입니다. 사진 찍어야지. 봅시다. 하우스에 고추가 반겨주네요. 어휴, 고추 이거 봐라. 고추도 뭐 흰가루에 온실에. 개인적으로 하우스에 다른 작물 심지 마세요. 닭도 그렇고 안도 그렇고, 에이, 뭐야 버리다. 안도 그렇고 이제 다른 작물이 유입하면 거기에 또 부대되는 균충이 같이 유입이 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해요. 안녕. 와. 자, 봅시다. 하우스가 커요. 앞전에 갔는 집은 하우스가 작으니까 습이 엄청 셌는데 여기는 하우스가 크니까 확실히 습이 덜해요. 이게 바로 습이에요. 습. 습 여하에 따라 뽀송뽀송하지. 하우스 들어가는 것도 편하고 이런 모든 게 달라. 그렇기 때문에 시설이 점점 좋아지면 거기에 맞게 같이 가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저는 맑은 비닐을 좀 많이 추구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흐른 비닐 이것 또한 이유가 있고 충분히 검증이 된 것 같아. 그러니까 점점 시설은 좀 새로운 걸 추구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. 새로움은 다양한 검증도 했을 거니까. 자, 그런 생각하시고. 1m 디린디린디린 항상 몇 개 달린지 봐야 돼요. 그래야지 go 할지 스톱 할지 판단해야 돼요. 그리고 절대 8, 9월에 많이 안 달립니다. 많이 달릴 수가 없어요. 온도가 개입하고 날씨가 개입하기 때문에, 날씨가 흔들면 광합성이 안 되고, 온도가 개입하면 반대로 광합성 되는 에너지를 소모가 돼. 그런 것도 있으니까 8월은 최대한 저가 많이 하면서, 7, 8, 9월은 최대한 저가 많이 하면서 정품 위주로 만드는 게 현명할 겁니다. 자, 참고하세요. 이상 없이도 사진을 좀 많이 찍어놔야 돼.
8월 26일입니다. 아, 덥다. 자, 비가 오다가 햇빛이 나면 유독 덥다는 생각이 들죠. 이 농가는 주석까지 가겠죠. 벌들이 있네. 여기 그게 없는데 벌들이 어디서 왔지? 벌이 많아요. 벌이. 자, 한번 보고 갑시다. 자, 왔으면 봐야죠. 자, 흐리다가 햇빛 나면, 비 오다가 햇빛 나면 많이 세죽합니다. 왜? 가지고 있던 습을 확 순간적으로 빼내야 되니까. 자, 심하면 확 이렇게 시들어 버려요. 자, 열매가 1m, 2, 한 7, 8개 달렸네. 1m 이 집 많이 달렸다. 야, 지금 충이 많은 분들은 그냥 밭 놓으세요. 지금 충 많은데 이어가면 내년에 처음부터 충이 많아요. 그거를 좀 생각을 해야 돼요. 벌들이 신났다. 이 집은 추석까지 따도 되겠다. 꽃도 있고. 응애죠, 응애. 응애가 확 번지진 않는데. 아무쪼록 이 판단을 잘해야 돼요. 여기서 더 고할 건가? 아니면 스톱 할 건가? 이 판단을 버뜩버뜩 하세요. 자, 읍에서 이까지 20분 걸리네요. 동선도 좀 체크해야 되고. 자, 항상 올해가 끝이 아니에요. 내년이 있기 때문에 이 시즌을 보내고 다음 시즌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, 그 생각을 계속 해야 돼요. 엄밀 따지면 8, 9, 10월 이때는 시설과 토양 만들기, 이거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고 더 많이 고민을 해야 됩니다. 끝자락입니다. 놓을 건 놓고 또 시작할 건 시작하세요. 이상합시다. 이상입니다.